안녕하세요. 실비아네 텃밭입니다. 와, 가뭄으로 인해서 저희 애플 수박이 어, 수정이 되어서 자라는 과정에 곪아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와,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. 일 차 수정된 거는 유월 어, 말쯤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습니다. 애플 수박은 수확 시기가 삼십 일 어, 기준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삼십오 일 요쪽 저쪽으로 기준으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삼십오 일이 지나니까 좀 농했더라고요, 작년에 보니까. 그래서, 어, 저는 삼십 일 기준으로, 어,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삼십오 일을 넘기지 않고 수확을 하려고 해요. 요 보면은 지금 요렇게 수정이 되었는데도, 어, 이렇게 골목하고 있습니다. 와, 니네 또 찡겼구나. 지금 위에 사 차로 수정된 게 제법 많이 있었는데 다 곪아 떨어졌어요. 뭐 이런 거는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야, 이거 보세요. 이것도 지금 실패작이죠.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실패를 했습니다. 이게, 어, 뭐 어느 정도 같으면은 이게 다 자랐을 텐데 여기도 보면은 요것도 수정이 된 상태였는데 이게 지금 꼭지가 제법 굵죠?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요렇게 지금 돼 있는데도 요것도 지금 알 수는 없어요. 일단 요거를 수정을 한번 시켜 놓고 가겠습니다. 요것도 사실 지금 자라줄지 곪아 떨어질지 알 수가 없어요. 보면 전부 다 요 상태로 자라가지고 곪아 떨어지고 있더라고요. 요 보면은 요런 상태로 자라가지고 곪아 떨어지고 있습니다. 요것도 곪아 떨어진 거고요. 어, 여기도 곪아 떨어진 표시가 나죠. 이 수박 꼬타리를 보면은 제법 자라가 떨어졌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어, 수박이 작년에는 제가 양파망을 갖다가 어, 씌워서 매달았는데요. 올해는 요 이렇게 수박 꼭지를 이렇게 묶어서 지금 매달아 놨습니다. 어, 상황을 봐서 어, 양파망을 씌우든지 이대로 두든지 하려고 합니다. 요것들은 지금 이 차로 수정된 겁니다. 요것도, 어, 요것도 이 차로 수정된 거고요. 요거는 삼 차로 수정된 거고요. 어, 안에도 보면은 수박이 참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안에도 수박이 자라고 있죠? 저 안에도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요것도 지금 자라다가 이렇게 곪아서 말랐습니다. 이미. 요게 지난주에는 자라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말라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정말. 요거는 망고 애플 수박입니다. 요것도 두 개가 자라고 있었는데요. 하나가 곪아 떨어졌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도 지금 수박이 하나, 두 개, 그 옆에도 하나 있습니다. 세 개 있지만 이것도 시원찮아요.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. 여기도 곪아 떨어진 표시가 나죠. 근데 요 수박 잎이 요 왜 오그랑오그랑하죠? 좀 노랗게 되면서 오그랑오그랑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왜 그렇죠 이게? 요 수박이 몇 개가 지금 그렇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네요. 보자. 하나, 두 개, 세 개. 요게 지금 그런데 원인을 모르겠어요. 진딧물도 없습니다. 진딧물도 없고 그런데 지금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것도 가뭄 때문일까요? 여기도 하나 그러네. 가뭄 때문에 그런가요? 이게 병인가요? 아시는 분 좀 아래 댓글로 좀 가르쳐 주세요. 알려주세요. 요 수박 잎이 어, 요 한 줄기가 그런 것 같은데요. 한 줄기도 전체 다 그런 건 아니고, 요 보면은 잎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요것도 조금 그런 것 같은데, 요것도 조금 그렇죠. 요 수박이 한 줄기가 지금 잎이 지금 이렇습니다. 이게 원인이 뭐죠?
왜 이럴까요? 질병일까요? 가뭄 때문에 그럴까요? 요 뭐 떠물이 있거나 전혀 뭐 진딧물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